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소방서 현장대응단 구조대 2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이정환이라고 합니다.
저는 양천소방서에서 구급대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소방교 이대영입니다.
저는 전라남도 광양소방서에서 화재진압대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이진건입니다.
저는 인천 중부소방서 연안 119 안전센터에서 구급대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소방교 곽규섭이라고 합니다.
근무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제가 살릴 수 있는데 이제 못 살린 그런 이제 환자들이나 위급한 사람들을 보면은 그때 좀 많이 힘들었고 좀 안타까웠고요.
저희가 현장에서 심폐소생술을 계속 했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오지를 않으시더라고요. 그때 그 느낌이 정말 그 간절함으로 한 번 한 번 가서 압박을 하는데도 돌아오지 않을 때 정말 많이 힘들거든요.
붕괴 사건 현장에서 한 쌍의 예비 신혼부부를 모두 구조했지만 옆에 동승한 예비 신부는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도 결혼을 앞둔 입장이라 그 감정이입도 많이 되고 그 순간이 되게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있어서 되게 기억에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가 연락이 안 된다고 따님이 신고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현장에 도착해보니 문이 닫혀 있는 상태에서 아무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강제로 문을 열고 제가 제일 먼저 들어가서 확인을 했는데 어머님이 거실에서 쓰러져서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런 모습 보면서 이제 할머니, 할아버님 생각이 많이 났고, 앞으로도 할머니, 할아버님이나 어르신들 사고 현장을 보게 되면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화재 현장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같이 근무하셨던 분이 저랑 같이 출동을 나갔다가 이제 안타깝게 순직이 되시고 말았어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저하고 제 남은 동료들이 이제 살아남았다는 그런 죄책감에 이제 좀 많이 힘들었고 그런 트라우마가 좀 있었습니다.
저희를 보는 시선이나 저희를 볼 때 저희를 마치 영웅처럼 반겨주시고 맞이해주시는 모습을 봤을 때 되게 보람차고 저희가 앞으로 이제 훈련도 열심히 해야 되고 현장 활동에 더 신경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죠.
도움을 받은 구조자분께서 나중에 이제 치료를 다 받으시고 나서 저희를 찾아오셨더라고요. 그 모습 보면서 정말 보람을 느꼈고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저 그때 한 달 전에 도움을 받았던 그 사람이라고 하면서 아, 저 살려주셔서 고맙다고 그러면서 막 인사 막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오히려 더 이렇게 감사하더라고요.
그 감사함으로 인사를 하러 오신 분들이 그분들인데도 오히려 제가 더 고맙더라고요. 힘들었던 그런 모든 부분이 정말 제가 다 이제 그 위로를 받고 해소되고 많이 그 보상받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런 경우에 정말 많이 그 위로가 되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출동을 나갈 때 소방차가 사이렌을 켜고 있으면 좀 저희 출동 경로에서 좀 양보 운전을 해주신다거나 최대한 비켜주시면 그거만큼 고마운 게 없거든요.
진짜 아직 극소수분들이 오히려 막 저희가 급하게 길을 뚫어서 출동을 하려고 그러면은 같이 편승해가지고 뒤따라가려고 하고 하신 분들이 좀 있어요. 많진 않아요. 근데 정말 이제 그렇게 이제 많진 않고 극소수인데 그런 분들이 그런 의식만 조금 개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소방공무원으로서 맡은 바 임무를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믿고 맡겨주시고 그런 부분만 조금만 개선해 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화재 진압 대원으로 근무를 하면서 가장 실질적으로 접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불법 주정차인 것 같아요. 화재 진압을 하기 위해서 소방차 진입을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소화전을 쓰려고 그러는데 차가 주차돼 있어서 저희가 소화전을 이용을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일반 시민분들에게 부탁하고자 하는 것은 소방차 주차구역이거나 소화전 근처에는 불법 주정차를 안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